자, 이 앞에 이제 FreeCAD에서 하나 보면은 우리 태극기 가운데 들어있는 이 태극 문양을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리고 물결 표시해서 위 아래쪽의 색깔을 다르게 하고, 자, 이거를 좀 두께가 있게 그렇게 그리는 방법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FreeCAD 뭐 사용 방법을 익힐 겸 해서 이렇게 쓰는 것이죠. 굳이 뭐 이런 거를 쓰리디 설계하는 경우는 이렇게 흔치 않으니까. 자, 이런 거를 그릴 때는 일단 이쪽에 workbench에서 기본적으로 파트 디자인을 쳐주는 게 일반적이죠. 이렇게 해서 body를 만든다. 그럼 어떤 식으로 만들 거냐? 스케치 형태로 만들겠다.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은 자, 위에서 본 모양, 이 엑스와이 평면이 책상 위를 위에서 쳐다본 쪽이죠. 자, 이렇게 놓고 그릴 거냐, 도화지를. 아니면은 엑스제트처럼 세워서, 이게 우리로 보면 문이나 유리창을 바라보면서 그리는 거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걸 구십 도 돌린 게, 어, 와이제트 평면이 되고, 보통 이제 책상 위에 종이를 펼치고 그 위에 그림을 그리는 형태다 하면은 이제 엑스와이 plane, 엑스와이 평면을 선택하면 되겠죠. 이걸 더블 클릭해서 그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눈금선을 좀 너무 가늘게 그려놨는데 이거는 뭐 설정해서 편한 대로 하면 되니까요. 자, 일단 이제 이게 원점이 되고 여기에다가 이제 동그라미를 하나 그리는데, 일단은 동그라미에서 이 핵심적인 부분은 이렇게 두 개의 부분이 있죠. 이렇게 위쪽에 빨간색 부분이 있는 부분이 있고 아래쪽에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위에 부분을 하나 만들어서 그거를 복사해서 아랫부분으로 하나 집어넣고 이거를 결합하면 되는 거니까 그 위에 있는 부분을 만들겠습니다. 위에 있는 부분은 이렇게 반원에다가 반원에 아래로 볼록한 부분, 또 위쪽으로 쑥 들어가 있는 부분을 결합하면은 이쪽 위쪽에 있는 모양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제 파워포인트나 이런 데에서 이런 모양을 그릴 때에는 사실은 동그라미를 이렇게 그리고 반원을 그리고 원을 추가하는 형태로 하는데, 이거는 이제 설계를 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더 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을 이렇게 원을 그려서 이 원을 그려서 이제 표현하는 방식을 쓰는 게 아니고요. 이 원호를 그립니다. 이렇게 원호를 클릭을 하-, 해서 중심점을 클릭을 하고 이제 어느 정도 크기로 갈 건지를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X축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색깔이 잠깐 변하죠. 이때 클릭을 하고 쭉 이렇게 그려줍니다. 컴퍼스로 그림을 그리듯이 그려서 이쪽 끝으로 가서 X축의 색깔이 변할 때 멈추고 클릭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완성이 된 거죠. 그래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하나가 완성이 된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요까지의 크기는 뭐 나중에 정하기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호를 또 그리면 되겠죠. 그럼 다시 호 버튼을 눌러서 가운데 좀 적당하게, 이거는 지금 현재 수치를 정확하게 하지 않아도 돼요. 내가 조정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쭉 눌리다가 원점에 가요. 그럼 여기를 클릭하고 쭉 그립니다. 컴퍼스처럼.
그리고 그럼 이 선이 안 맞죠? 이 점이. 그러면 그냥 이 빨간 점 있잖아요. 내가 목표로 생각하고 있는 점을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자기가 적당히 이렇게 맞춰줘요. 자, 이런 거, 이런 거를 여기서는 constraint라고 합니다. 어떤 제약이 되는 거예요. 하나의 위치가 정해지면 다른 쪽의 위치는 자동으로 정해지게끔 이렇게 제약 조건을 거는 거를 constraint라고 하고, 반대쪽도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게 눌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적당하게 가운데 어느, 어느 부분을 클릭을 하고 원을 쭉 가요. 그 원점을 클릭을 하고 쭉 그려줍니다. 그러면은 여기도 이제 딱 안 맞거든요. 안 맞아도 내가 목표로 하는 빨간 점을 일단 클릭을 한번 딱 해주죠. 그러면은 적당히 자기가 붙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같아야 되잖아요. 어차피 요 길이를 정하면 요쪽 길이는 자동으로 정해지겠죠. 그렇게 해서 요 두 개의 점을 클릭한 다음에 이쪽에 가서 수평선의 길이를 지정해주는 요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럼 길이를 여기는 이제 팔로 돼 있는데 보통 우리 다른 영상에서 쓰리디 빌더 같은 경우에는 사십짜리가 나오니까 일단 이거는 뭐 크기는 상관없으니까요. 보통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뭐 이십, 그러면 전체가 사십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그림이 그려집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여기가 이십이고 전체 큰 원의 지름이 사십짜리가 도형이 만들어지죠. 그럼 여기도 길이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여기, 여기를 클릭하고 여기를 클릭한 다음에 수평선의 크기를 확인해 보게 되면 여기 이십이 딱 되죠. 정확하게. 그러면은 요게 자동으로 우리가 여기에 위치를 크기를 딱 정해 줬으니까 자기가 알아서 크기를 딱 맞춰준 겁니다. 그래서 완성이 된 거예요. 그래서 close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삼 차원으로 완성이 된 거죠. 그럼 여기에다가 두께를 해주는 거죠. 두께를 해주는 거를 패드라고 합니다. 여기를 클릭하면 디폴트로 십 밀리미터짜리를 만들어줘요. 그러니까 일 센티미터짜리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요 길이를 내가 뭐 이십으로 하면 이십만큼 커지는 거고, 그쵸? 여기 십으로 하면 십만큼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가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완성이 된 거예요. 그럼 오케이를 누르고 그러면 이쪽 모델 부분으로 빠져나옵니다. 그러면은 이게 하나 만들어졌는데, 그러면은 요 아래쪽에 이거를 뒤집어 놓은 게 하나 있어야 되겠죠. 뒤집을 때 이쪽에 X축을 중심으로 뒤집으면 결합이 안 될 거고 이 볼록한 부분이 서로 만나겠죠. 그 다음에 Y축을, Y축을 기준으로 뒤집어도 맞지 않을 거고, 그러면 이거는 이제 Z축을 기준으로 Z축을 중심으로 쑥 돌리면은 반대로 딱 맞는 모양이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 body가 하나 만들어졌으니까 이게, 이게 윗부분이에요. 여기 이름을 바꿔줘도 되고요. 자, 이거를 카피합니다. 이거를 카피해서 그러면 이제 다 카피하는 거예요. 이거를 다 카피하지 않으면 이런 수치들이 종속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별도의 전혀 다른 객체를 만들려고 하면 다 표시를 하고 오케이를 눌러서 이쪽에다가 그냥 컨트롤 V를 하면 하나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그러면 하나가 만들어져. 지금 두 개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두 번째 거를 두 번, 그러니까 같은 위치에 두 개가 겹쳐 있는 겁니다. 하나가 있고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이거를 Z축을 중심으로 백팔십 도 쭉 돌리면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placement에서 축은 Z축을 대상으로 한다. 여기 일이 이걸 쓰겠다는 거죠. 그러면은 각도는 백팔십 도, 백팔십 엔터. 이렇게 하면은 자, 돌아서 나온 겁니다. 그럼 이걸 누르면 위에 게 선택이 된 거고, 이걸 누르면 아래 게 선택이 된 거죠. 그래서 사실 완성이 된 겁니다. 이게 끝난 거예요. 근데 이제 색깔 같은 거를 줘야 되니까 body one 부분에 오른쪽 버튼 눌러서 appearance, 외형은 어떻게 할 거냐. 요 쉐입의 컬러를 이거는 뭐 빨간색 계통으로 하고, 그래서 끝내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는 아래에 있는 거는 선택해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appearance, 외형을 얘는 뭐 파란색 계열로 해주고, 이렇게 해서 close 끝내면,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원하는 이 도형이 깔끔하게 어, 만들어진 겁니다. 자, 이거를 저장해서 뭐 다양한 형태로 응용을 할 수 있겠죠. 근데 한 가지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거를 쓰리디 모델 형태로 파워포인트로 집어넣는 거는 지금 현재 다이렉트로 제공되는 기능은 없습니다. 그래서 파워포인트에서 사-, 활용하기 위해서 이 FreeCAD를 사용하면 안 됩니다. 당분간은. 뭐 하려면 할 수 있는데 굉장히 복잡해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일반적으로는 쓰리디 모델링 할 때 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것 정도만 어, 확인하면 되겠습니다.